안녕하세요. 예준이와 놀아봐요입니다. 예코의 밥주기 이 지금 동영상의 최대 공간을 넘어갔다고 해서 이 편으로 찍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귀뚜라미를 먹어볼까요? 입가심은 일 편에 있습니다. 처음 먹었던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그리고 니네가 올라온다면 아까부터 했단 말이야. 니네가 올라오면 예코의 밥이 된다고. 초점 맞춰주세요. 뺏어먹기, 뺏어먹기, 뺏어먹기. 자, 일단 다시 밀웜을 먹어봅시다. 밀웜 두 마리 잡았고요. 왜? 거기 뭐가 있어? 우와, 너무 잘 먹어. 먹었다. 이렇게 삼켜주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. 이제 다 삼켰을 말이에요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이번에는 귀뚜라미 그거 해봅시다. 자연급수 해봅시다. 왜 안 먹니? 있니? 있다고? 내가 직접 이렇게 먹, 먹여줘야 돼? 이걸 다 흘려. 아, 예코야, 야생에, 야생을 감을 살려보라고. 자, 옛날에 너 진짜 야생도마뱀이었잖아, 거의. 아이고, 죽었어, 조금 해서.
아니, 이거 안 돼. <laughs> 이걸 뭐래? 이건 귀뚜라미가 아니야. 그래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
악수해야지, 악수, 예코랑.
에코 아니, 약수 아니고요. 인사입니다. 에코 안녕해. 안녕. 안녕 몰라? 에코 너 맨날 안녕하잖아. 유튜브 찍을 때. 우리 인싸 예코. 그리고 아싸 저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 컷.